재밌는 얘기 해줘? 알았어. 들어봐. 옛날에 한 여자가 있었어. 근데 그 여자가 애한테 그날따라 뭘 많이 사주더래. 뭐 머리띠도 사주고 원피스도 사주고 햄버거 먹었댄다. 롯데리아 가서 세트로. 어? 그래서 애기가 생각을 했지. 음, 엄마가 나를 진짜 좋아하나 보다. 내가 간절하게 기도를 했더니 우리 엄마가 진짜 그런 엄마가 됐구나. 그 생각을 한 거지. 근데 그날 그 여자가 떠났댄다. 애 두고. 결국 애를 버린 거지. 재밌지 않냐? 내 얘기야, 내 얘기. 아휴, 모르겠다. 내가 지금 그때 엄마 나이가 됐는데 나는 그때가 되면은 우리 엄마 이해할 수 있을 줄 알았다? 와, 이해가 진짜 안 되더라, 나는. 어. 아씨, 눈물 나, 씨. 그래서 나이 먹는 게 싫나 봐, 내가. 나이를 먹어도, 아무리 나이를 먹어도, 야, 그때 엄마를 내가 이해를 못하겠다, 진짜로.